이사야 사장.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, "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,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. 하리라." 예루살렘을 청결하게 하실 때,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활 올 것이요. 그땅에 소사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요하여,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, 시온에 남아있는 자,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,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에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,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시키시며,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되미라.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 산과 모든 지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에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봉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